잠깐만, 10개? 아니, 그걸 무슨 수로 버텨 그럼? 즉사기잖아. 아, 저분이구나. 내 놈? 내 놈의 얘가. 귀여운 놈. 누구니?
Oh, look at you.
선생님.
You've got your head screwed on correct.
선생님 도와주세요.
Fantastic.
제발.
To meet a kindred spirit on this god's forsaken crag. Call me Lap. I can't remember my real name, so let's just go with that.
아,
I have a feeling we're going to make a fabulous team.
감사합니다 선생님.
Oh, you'll see. You'll see.
감사합니다 선생님. 반지랑 다음 보스도 같이 싸운다고? 오케이. Good. 쓰면 보이겠지 이제? 아, 이건가 보다. 어? 왜 이 아저씨가 또 있어? 이 아저씨 나한테 찰싹찰싹 당했잖아, 그쵸? 찰싹찰싹 당해서 그 손맛을 잊지 못했나? 아, 이건가 보다. 아하. 근데 이 아저씨도 되게 잘 싸우던데? 잠깐만, 얘가 아니야. 얘가 먼저였어. 잠깐만, 둘 다 meteor 썼잖아. 아, 잠깐만, 얘가 meteor, 잠깐만, 누가 meteor였지? 잘 죽는다고요? 그니까 잘 죽으면 소용없잖아. 아, 밑에 체력바 뜬다 얘는? 잠깐만, 누굴 먼저 잡아야 돼? 헷갈려. 잠깐만. 잠깐만. 내가 죽겠어, 내가. 친구, 좀 잘해봐. 앞잡이다 이 자식아. 아, 그래요? 나만 해보고 싶었던 게 아니구나, 그런 걸. 오케이. 그럼 그러니까 완전히 동일한 시간대에 저기는 안 될 거 아니야. 그렇죠? 그런 쉬운 방법은 좋지 않다. 잠깐, 쉬운 방법이 뭐죠? 아, 둘 동시에 소환하는 거? 근데 둘 같이 소환도 돼요? 1시간 47분 동안 그 짓을 했다고? 진짜, 진짜 이 게임에 무서운 사람 많구나. 살아난다. 너 거기 있으면 안 돼, 친구. 일로 와. 날아간단 말이야. Lap is so strong. Yes, I heard so. Demon by himself. <laughs> Really? I helped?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내가. 아, 그냥 뒤에 빠져있을걸. 잠깐만, 누굴 먼저 잡아야 되지? 아, 잠깐만, 잠깐만. 날 도와준 게 아니야? 왜? 뭔데? 나를 이용한다고? I heard that I can do both of them, but I... 그러니까 1회차만 한다고 말한 건 아니잖아. 잠깐만, 뭔가 저 말 되게 무서운데, 잠깐만. 아, 이벤트가 길어요? 너 거기 있으면 안 돼. 얘 뭔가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, 이번에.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. 아, 하고 있구나, 딜. 좋아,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 친구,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 공격을 막는 거라고요? 지금이다. 지금이야. 지금이니? 지금이지? 지금이야! 3대 500? 그니까 퓨어탱을 데려오느냐 딜탱을 데려오느냐 그 문제인 거구나.
패턴 한 번만 더 오면. 아니야, 방심하면 안 돼. 아, 그렇지. 피했다. 오케이. 거의 다 왔어. 거의 다 왔어. 게일 고마워! 내가 죽지만 않는다면? 지금이다. 지금이야. 지금이라고. 지금이야! 지금! 빡딜해, 빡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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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빡딜. 그렇지! 그렇지! 다 했어, 다 했어, 다 했어, 다 했어, 다 했어! 어, 뭐야, 뭐야, 어! 뭐야? What? 아, 그래요? 아, 다행이다. <laughs> 아니, 왜 거기까지 저기야? 내려가면서 공격? 와, 이거 진짜 아프겠다, 이거 맞으면. 잠깐만. 아, 해냈다, 해냈다. 어우씨. 그래도 뭔가 영체 소환해가지고 잡으니까 감동은 약간 좀 덜하긴 하네요. 그건 좀 아쉽다. 아, 헤드샷. 뭐야. 뭔데? 거짓말쟁이 있다. 제스처 필요하다. 무슨 제스처? 아, 뭐야. R 눌러서 설명 보라고요? 잠깐만, 못 봤어. 나 메시지. DLC newbie가 제일 많이 죽는다고요? 아, 나 죽었네 그럼. 아, 얘네 아, 얘네, 아, 아니다. 역시 징그러워. 역시 징그럽군요.
어우, 날 어디로 데려가는 거야? 와우. 3대문이라고. 뭐가 3대문이야? 쟤네? 와, 잠깐만. 이건 스크린샷 찍어야 돼. 여길 다 돌아다니라고? 너무 넓지 않아? 헉, 멋있다 근데. 아니, 좀 도심에다 내려주면 어디가 덧나? 잘해보슈. 와, 저기 벌써부터 뭐가 있는데? 아, 이게 고리의 도시구나. There's another way? 잠깐만, 다른 단점이 있다고요?